피부 온도에 반응해요. 한 번 발랐습니다. 두 번 발랐어요. 세 번 발랐어요. 네 번.
쓱쓱쓱쓱 점점 점점
오!
바르면 바를수록 이 컬러 진해지죠.
진해지죠. 와.
와, 어머, 너무 이뻐요.
발색력이 이게 내 피부 온도에 반응하는 이렇게 투명하게 생긴 게 어떻게 이런 색이 나와?
네. 네.
요거 그냥 아무것도 그냥 갖다가
네, 쓱쓱쓱쓱. 우리 사람 온도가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입술 색깔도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나만의 립스틱을 만드는 것처럼 내 입술에 올리면 나만의 색깔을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맞아요. 나만의 색깔. 네.
이렇게 약간 살짝 블러셔하고요.
달라져요.
너무
이렇게 입술했더니
아,
이쁘다.
예쁘죠?
어머
우리는 요거를
예.
웬일이야. 진짜 예쁘죠?
저는 방송 전에 한 번 발랐어요. 그리고 지금 두 번 발랐어요. 이 정도 발색.
달라, 달라.
여기에 세 번 바르면 조금 더 진해져요.
<laughs>
네 번 바르면 좀 더 진해져요. 바르면 근데 굉장히 신기하게 바르면 바를수록 건조해지는 게 아니라 촉촉하니
네네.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죠?
거스름 가라앉으면서
네, 우리 보통 립스틱 바르면 이렇게 너무 매트해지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건조해서.
그래서 그 위에 립밤 같이 바르면 두 개 다 들고 다니면 얼마나 귀찮아요.
예. 아우, 그쵸.
그런데 이거는 정말 1+1 느낌이에요.
아.